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자, one, two, three, four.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고 모인 우리 초등 삼 부 친구들 너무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제 오 학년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차례인데, 오 학년 친구들이 나오는 차례인데도 교회에 나오지 못한 오 학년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지금 오늘 육 학년 친구들 집에서 예배 열심히 드리고 있죠. 우리 어디서 예배를 드리든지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이 시간을 드린다는 의미가 중요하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시간 너무 즐겁게 또 기쁘게 또 에너지를 충전하는, 전도사님 말한 것처럼 그런 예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댓글은 오 학년 최유빈 친구예요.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전했죠. 진짜와 가짜의 차이가 뭐였죠? 어, 처음에는 구분이 잘 안 되는데 가짜들은 이제 또 흉내내는 거기 때문에 얼마 못 가 지쳐서 이렇게 떨어진다면, 진짜들은 그냥 뭐 묵묵하게 끝까지 쭉 꾸준하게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진짜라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가 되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행동이 무엇일까 물어보니까 우리 오 학년 유빈 친구는 이렇게 결심, 큐티를 성실히 하기라고 적어줬네요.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쵸? 큐티를 성실히 하는 것, 큐티 시간이, 음, 어떻게 보면 되게 귀찮게 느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아, 저 숙제하기도 바쁘고요. 좀 유튜브도 봐야 되고 티비 애니메이션도 봐야 되는데 큐티는 언제 해요? 그쵸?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유튜브 볼 때 혹은 피씨나 뭐 핸드폰 게임을 할 때는 오 분, 십 분 되게 우습게 되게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는데, 큐티는 하는데 하루에 십 분? 십오 분도 안 걸릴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시간도 투자하기 어려우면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유빈 친구 큐티를 성실히 하기, 작다면 작고 크다면 큰 이 결심을 적어줬는데, 이 결심 적고 끝내면 안 돼요. 적었으니까 이제 실천할 수 있는 우리 유빈 친구 그리고 또 다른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앞에 성경책 다 갖고 올까요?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눈앞에 말씀 다 준비됐죠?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우린 오늘 하나님의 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나눌 제목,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제목이에요. 자, 일에는 옳은 일이 있고 또 올바르지 못한 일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관점으로 봤을 때 어, 옳은 일만을 하시는 건 때론 아닌 것 같아요. 어? 지금 전도사님 이상한 소리 하네요. 어, 엄마 지금 전도사님 이상해 하는 친구들 있으면 잠깐 진정을 하고 자리에 앉아봐요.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니까. 자, 그래서 오늘 말씀 한번 같이 보면 여러분, 우리 한번 이 옳은 일, 옳은 신앙생활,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혹시 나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되게 순조롭기만 합니다 하는 친구들 있어요? 신앙생활하는 것이 너무 즐겁고, 어, 솔직히 게임하는 것보다 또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보다 이렇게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게 더 좋고 이런 친구들 혹시 있나요? 그리고 이게 하나님과 나하고 함께 하니까 세상에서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돼. 이런 친구들 혹시 있을까요? 다 잘 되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분명히 배웠어요. 배웠던 것 같은 게 우리는 부활절 예배날 이렇게 전도사님한테 배웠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모든 죄악, 모든 악당들로부터 승리하셨고 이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당연히 이런 죄악으로부터 승리했다. 우린 이미 이겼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같이 알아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 눈앞에는 근데 솔직하게 생각을 해보면 장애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 내가 어떻게 이걸 하지? 나 너무 힘들어. 나 못하겠어. 안 해. 이런 생각들이 들기도 하죠. 안 드는 친구들이 있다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가끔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러분. 자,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 누굴까요? 우리는 계속 출애굽기를 통해서 바로 이 인물 모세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우, 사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모세. 음, 모세도 여러분 있잖아요. 어쩌면 우리와 마찬가지였을지 몰라요. 음. 하나님께서 모세와 계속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계속 함께 하셨지만 모세는 이렇게 겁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당시 출애굽기에서의 이스라엘은 어떤 상태였냐면 이 출애굽이라는 이스라엘, 아, 그 성경 제목처럼 이스라엘은 애굽 땅에서 노예의 신분으로 자기 것은 하나도 가질 수 없고 하루하루를 근근히 살아갔던 그런 입장이었어요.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가 애굽 땅으로 가서 나의 말을 그 파라오에게 전해라. 모세는 어땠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네, 하나님 바로 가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파라오한테 말했을까요? 모세는 바로 가지 않았어요. 모세는 이렇게 고민을 했어요, 여러분. 어, 하나님, 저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말을 하는 것도 너무 무섭고요. 또 이렇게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도 무섭고 또 이렇게 파, 하다못해 이렇게 작은 일에도 저는 겁이 많은데 이 파라오 앞에 가면 파라오 왕이 저 죽이면 어떡하죠? 높은 사람 앞에서 제가 말을 어떻게 하죠? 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에 바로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저 파라오 앞에 가면 너무 떨어서 말을 잘 못할 것 같아요. 주님, 하나님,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을 시켜주세요. 라고 모세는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모세는 이렇게 했죠. 모세는 되게 두려웠던 거야. 파라오 앞에 서는 게. 두려웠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파라오 앞에서 마치 하나님과 같게 할 것이고 또 형 아론이 모세를 대신해서 이렇게 말해줄 거라고, 대언자가 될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너 혼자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 할게. 그러니까 너 걱정하지 마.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이제는 하나님께 또 바로 순종했을까요? 아니에요. 모세는 여전히 이 사진처럼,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사진처럼 두려운 상태에 있었어요. 모세는 현실적인 어려움들을 되게 생각을 많이 했, 했단 말이에요. 아, 나는 나이도 많은데, 아, 나는 겁이 진짜 많은 사람인데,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 파라오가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어, 아, 나 어떡하지? 나 해코지하면 어떡하지? 이런 현실적인, 이런 모세의 관점에서의 고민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불안해하는 모세에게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알려주셨어요. 그 일이 뭐냐면, 파라오는 결국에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이집트에 무서운 벌을 내릴 것이라고 말씀을 하셔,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실행시키는 데에 모세와 아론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보면 되게 이해가 잘 되지 않기도 해요. 모세랑 또 아론은 이집트에서 권력이 있었던 사람들도 아니고 나이도 많았고 모세가 생각을 했던 것처럼 겁도 많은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뜻에 따라서 이렇게 순종하기로 결심했던 모세를 사용하신 겁니다. 자, 사용하신 거예요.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를 볼 수 있었어요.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어땠죠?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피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이 모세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진행시키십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여러분. 모세의 관점에서 또 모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은 옳은 일을 하신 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 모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아, 분명히 나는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는 겁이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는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네가 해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옳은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이 하시는 일이 옳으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선한 뜻대로 분명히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거라, 거라니까요. 지금 당장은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곧 옳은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모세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여러분들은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 드리는 대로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기에 바쁜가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당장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나요? 하나님의 옳은 뜻이 무엇인지 항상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코로나가 심해짐에 따라서 이렇게 오 학년, 육 학년 예배를 나눠드림에도 불구하고 또 어디에 있든지 불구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자의 자세로, 참된 예배자의 자세로 예배 시간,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드리기로 기억한, 약속한 이 시간 지킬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모세, 모세의 이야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모세는 겁이 많은 사람이었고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당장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순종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이루셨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볼 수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도 어쩌면 모세하고 똑같을지 몰라요. 당장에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하나님을 탓하기에 바쁜 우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옳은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함께 해주세요. 또 다음 주, 다음 주에 예배 드릴 때까지 우리 친구들 어디에 있든 코로나십구로부터 또 어려운 일들로부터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 함께 해주시고 오늘 예배 함께 해주셨음을 믿사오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는 여기서 마쳤고요. 그런데 우리 아직 끝 아니죠? 우리 십 분 안 되는 시간 동안 같이 공과 공부까지 마무리하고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오늘 예배를 바쳐드려요. 우리 친구들 오늘 책은, 와, 오늘은 어린이 매일 성경 삼월부터 사월까지 백삼십팔 페이지를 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교재가 없는 친구들 교재 분명히 집으로 배송이 됐을 거니까 지금이라도 갖고 오세요. 오늘 우리가 나갈 공과 공부는 어린이 매일 성경 삼월부터 사월까지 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우리 친구들 눈앞에 다 공과 공부 책 있을 줄로 믿고 전도사님이랑 이제 공과 공부 같이 시작해봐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이렇게 쉽게 풀어서 나온 말씀이죠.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눈으로 한번 같이 따라가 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파라오 앞에서 마치 하나님과 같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네 형 아론은 너를 위해 대언자가 될 것이다. 네 형 아론에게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말해주어라. 네 형 아론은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에서 내보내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파라오의 고집을 그대로 두고 이집트 땅에 많은 기적을 일으킬 것이다. 그럼에도 파라오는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때에 내가 더 큰 능력으로 이집트에 무서운 벌을 내리고 그런 다음에 내 백성 이스라엘을 각 무리대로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낼 것이다. 내가 나의 큰 능력으로 이집트에 벌을 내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에서 인도해낼 때에야 비로소 이집트 사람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모세, <coughs> 모세와 아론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말을 했을 때 모세의 나이는 여든 살이었고 아론의 나이는 여든세 살이었습니다. 자, 위에 있는 말씀을 참고하면서 밑에 있는 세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전도사님이 찬양 하나 틀어줄 테니까 찬양 들으면서 위에 말씀 보면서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시작!
품어 품어 예수의 품을, 품어 품어 예수의 맘을, 품어 품어 예수의 품을, 품어 품어 예수의 맘을. 그는 근본 자기 종의, 그는 근본 자기 종의 십자 죽음 모든 구원 얻네. 십자가에 죽으신 모든 이들 구원 얻네.
너희 안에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그 사랑 날 살리려 그 능력 날 위해.
그 사랑 날 살리려 그 능력 날 위해 날 위해 사용하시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품어 품어 예수의 품을, 품어 품어 예수의 맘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그
그 사랑 날 살리려 그 능력 날 위해.
그 사랑 날 살리려 그 능력 날 위해 날 위해 사용하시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 진 사랑이라.
자기 종의 자기 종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이니 그 마음
모든 십자가에 죽으신 모든 이들 구원 얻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문제 잘 풀었습니다. 잘 풀었을로 믿고 우리 한번 답을 한번 볼까요? 이 번 모세의 형 아론은 파라오에게 무슨 말을 전하게 되나요? 정답은 칠 장 이 절에 나와 있죠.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에서 내보내라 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에서 내보내라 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자, 삼 번. 서로 관계 있는 단어를 줄로 이어보세요. 여호와 하나님과 관계 있는 단어가 두 개가 뭐가 있죠? 첫 번째, 많은 기적을 행함. 두 번째, 큰 능력이 있겠죠. 모세와는 어떤 단어가 연관이 있을까요? 바로 여든 살, 팔십 살 연결하면 되고요. 아론하고 연결, 연관이 되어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대언자. 이 대언자의 뜻은 대신 말해주는 사람을 뜻합니다. 두 번째, 아론은 모세의 형이었으니까 여든세 살. 이렇게 두 개 짝대기 그으면 되고요. 파라오는 연관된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고집. 고집 있게 이렇게 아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죠. 두 번째, 말을 듣지 않음. 이렇게 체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 문장은 이건데 우리 같이 친구들 집에 있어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어요. 우리 친구들 읽어줘서 고맙습니다. 모세와 아론은요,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순종했어요. 그래서 파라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분의 위대한 계획을 진행시키십니다. 자, 그 다음 활동 같이 생각해요 입니다. 전도사님 읽어줄까요? 좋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시려고 모세와 아론을 부르셨어요. 아론은 이집트 왕 파라오 앞에 서서 무슨 말을 전해야 하나요? 그때 아론은 어떤 마음이었을지 상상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러분, 아론은 파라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내보내라는 말을 전해야 했어요. 그 당시 파라오에게 이러한 말을 한다는 것은 어떻게 했어야 되는 일이냐면요, 목숨을 걸고 해야 되는 일인 거예요. 누가 감히 왕한테 이렇게 함부로 조언을 하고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을 합니까? 그쵸? 성경 본문에는 아론이나 모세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서 우리가 이걸 확실하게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아론과 모세가 담대한 마음이었을까요? 아니면 불안한 마음이었을까요? 겉은 당당했지만 속은 벌벌 떨었을까요? 상상을 해보면서 오늘 같이 말씀을 읽어보고 또 생각해보면 더욱 여러분 좀 흥미롭게 오늘 본문을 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벌써 마지막 활동이네요. 마지막 활동, 마음에 새겨요 활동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나이가 많다는 핑계를 대지 않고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러 갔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은 무엇일까요? 나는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고 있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네요, 책에서. 우리 친구들, 우리의 나이가 많든 적든 또 우리의 힘이 강하든 약하든 하나님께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강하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 친구들에게 무리하는 것을 요구하시는 분도 아니세요. 그런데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한테 절대 무리한 일들을 이렇게 시키시지 않지만, 근데 우리도, 우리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또 기도하는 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 또 부모님께 순종하는 일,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일, 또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돕는 일과 같이 우리도 모세와 아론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잘 따를 수 있는 그런 친구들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공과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 공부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 또 열심히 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봐요. 안녕!